사울은 제사장 아히멜렉과 놉에 있는 그 집의 모든 제사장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도엑의 말을 듣고 왔기 때문이죠. 아히멜렉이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놉 지역에 와서 그래서 제사장들을 전부 다 집합시켰습니다. 집합. 자, 사울이 아히둡의 아들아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사울의 그 화법이 대충 이렇게 느껴지죠? 아히둡의 아들아. 그러니까 굉장히 아히멜렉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다윗한테도 이새 아들이라고 얘기할 때랑 아히둡의 아들아라고 얘기할 때는 보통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 이름을 자기 입에 담기도 싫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아히멜렉이 대답합니다. 사울이 또 말합니다. 어떻게 이새의 아들, 네, 얘기하네요. 여기 이새 아들과 담합하여서 나를 대적하려고 할 수 있느냐? 어떻게 너가 다윗에게 빵을 주고 칼을 주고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서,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사울의 지 맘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매복해 있다가 나를 치게 하려고 했느냐? 아니죠. 다윗은 전혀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사울은 지금 피해의식이 있어요. 어쩌면 지금 상황을 굉장히 좀 과대 포장해서 상황의 심각성을 엄청 이제 좀 과대 포장해가지고 아히멜렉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자 아, 참 멋있어요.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합니다. 왕의 신하들 가운데 다윗만큼 충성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 첫 번째, 다윗은 사위 아닙니까? 예? 그리고 두 번째, 왕의 친위 대장이잖아요. 그래서 왕의 사위이었기 때문에 다윗에게 빵과 칼을 주었고, 그리고 왕의 친위 대장이었기 때문에 빵과 칼을 주었고, 왕의 세 번째, 왕의 집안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빵과 칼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그를 위하여서 하나님께 여쭈었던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아히멜렉은 하나님께 뜻을 여쭈었던 것이 실제로 있었던 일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이 구절에서 미루어 봐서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 것은 제사장이 예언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이런 사람에게 왕의 친위대장이고 이렇게 존경을 받고 있고 충성을 받고 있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전혀 잘못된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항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옳거니 사울은 너는 이렇게 도와줬어. 반역이야. 반역한 죄로 너는 너네 집도 전부 다 멸절될 거야 라고 이렇게 이 떡밥을 덥석 물고 이걸로 이제 명분과 명목을 가지고서 전부 다 멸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 죽어요. 자, 봅시다. 사울이 호위병들에게 명령합니다. 자, 돌아서 저 여호와의 제사, 참 어떻게 이 말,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laughs> 자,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죽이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싸움은 사울과 다윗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제 사울과 하나님의 싸움이 되었어요. 원래도 그랬지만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입니다. 자, 저들도 역시 하나님의 편을 들고 있다. 다윗의 편을 들고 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누구 편입니까? 지금 사울은 하나님의 편에 서 있지 않고 지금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모두 다 제사장들도 그리고 다윗도 신하들도 전부 다 자기 밑에 있기를 바랬어요. 자, 다윗의 편을 들고 있다. 다윗이 반역한 걸 알고도 내한테 얘기하지 않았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살벌한 상황 가운데서도 왕의 신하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여호와의 제사장들끼리 제사장들을 치기를 꺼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큰 이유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왕의 신하들은 사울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더 컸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자, 꺼려 머뭇머뭇하고 있으니 사울은 도엑에게 명령합니다. 자, 도엑은 어디라고 그랬죠? 에돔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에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거 그때 본 거네. 자, 에돔, 여기 이방 땅이에요. 이방 땅. 에돔은 이방 땅이기 때문에 이방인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가 않는 게 일반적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는 사람 도엑을 어쩌면 사울은 행동대장으로 의도적으로 가까운 사람으로 사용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요. 자, 에돔 사람 도엑이 나서서 이 왕의 신하들은 하지 못했었던 것들을 제사장을 85명이나 에봇을 입은 제사장 85명이나 죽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얘기하지 않았던 놉에 들어가서 남자와 여자, 갓난 아기, 소와 양을 다 전부 다 칼로 쳐 죽였습니다. 굉장히 충성스럽죠? 근데 이 충성이 잘못된 충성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전부 다 멸망 작업이 들어가는데 아히멜렉의 아들이요 아히둡의 손자인 아비아달이 있었어요. 이 아비아달은 도망쳐서 누구한테 가느냐? 다윗에게 갑니다. 도망치고 있었던 다윗에게 도망치는 거죠. 그리고 가서 다윗에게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을 모두 죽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아, 그날 에돔 사람 도엑 있는 거 봤는데, 아, 말할 것 같았는데 하면서 너의 아버지 온 집안의 죽음은 다 내 탓이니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오늘 볼 것은 사울은 이제 다윗과 사울의 대결 구도에서 이제 하나님과 사울의 대결 구도라고 해야 되기보다는 대립 구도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이제 끝까지 갔어요. 더 이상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 볼 것은 다윗은 다 내 탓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절대 끊어내지 않아요. 다 지금 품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있죠. 그러면서 다윗도 사실 쫓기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쫓김을 당하고 있는 자신과 똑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또 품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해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